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주누후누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가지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상당히 기분이 좋지 않고 조금 화가 나 있는 상태인데 최대한 진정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페북에서 가장 유행하는 게 뭘까요? 현금 이벤트 아니면 핸드폰 공기계 이벤트 이런 건데, 갤럭시 S7 엣지 협찬을 받으실 분을 구한다 해서 댓글 단 사람 중에 랜덤으로 추첨을 통해서 갤럭시 S7을 엣지를 주는 그런 이벤트를 하는데, 솔직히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입니다. 제가 여기 보이시는 이 엣지 7 이거를 거의 100만원 주고 사는데 이거를 공짜로 뿌리는 사람이 세상 천재 어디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근데 많은 분들이 또 이벤트에 응모를 하시더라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갤럭시 7 엣지 응모할 사람 구한다 이런 식으로. 근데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폰이나 영상 분위기 그리고 손이나 책상이 어디서 많이 본 그런 걸 거예요. 뭘까요? 폰이야 이 폰이 대량 생산돼서 지금 삼성에서 많이 찍어내는 폰이고 그렇다고 칠 수 있는데, 손 모양이나 이런 거를 보면 어디서 많이 본 손이고, 네. 몇 달 전에 작년 11월 29일, 그러니까 한 3달 정도밖에 안 됐죠. 네, 3달도 안 돼서 제가 올린 이 주누후누 삼성 갤럭시 S7 엣지 블루 코랄 언박싱 이 영상을 교묘히 다운받아서 영상 자르는 편집을 하고 그 다음에 제 목소리를 없애는 편집을 해서 이 페이스북 따봉충들이 이제 사기, 거짓 이벤트를 벌이고 있습니다. 몇몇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 제 실제 친구분들이 네가 유튜브 활동하는 건 알겠는데 그 영상을 가지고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가계정을 만들어서 사기를 치고 다니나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상당히 어이가 없습니다. 일단은 그냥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 당한 것까지에 대해서는 아, 내가 이만큼 영향력 있는 영상을 찍었고 인기 있는 영상을 찍었구나 라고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었는데, 몇몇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오해하고 저에게 실망하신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되게 안 좋은 이미지로 남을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화가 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제 계정으로 이 영상은 제가 찍은 거며 무단으로 도용을 당했다라고 밝혔으며, 현재 페이스북과 그런 쪽에 신고 절차를 밟아놨으며, 또 그걸로 해결 안 될 경우 사이버 경찰에 이제 또 힘을 빌려서 사이버 수사대에 힘을 빌려서 또 그쪽으로 정식 신고 절차를 밟을 예정입니다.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실망 끼쳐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페이스북에 제 영상이 올라오면서 핸드폰 공기계 갤럭시 노트 7 엣지를 무료 나눔하는 그런 이벤트를 하는 계정의 주인은 제가 아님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계정이 오늘 하루만 벌써 두 개가 도용을 해갔어요. 그래서 앞으로 얼마나 해갈지도 모르고 어떻게 해갈지도 모르는데 절대 제가 아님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오해하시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유튜버 주누후누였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절대 이런 거는 사기니까 응모도 하지 마시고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페이스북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여러분들 페이스북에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많은 분들께, 주위 분들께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버 주누후누였습니다. 감사합니다.